출발합니다.
그리고 이거 라이진 선수가 retire를 하면서 사실 5등권 싸움을 충분히 지금 할 수 있는 점수 포인트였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약간은 좀 이상해졌습니다.
사실 뭐, 네.
그리고 지금 성수 선수와 정우 선수가 초반 스타트 괜찮아요.
자, 정우 선수 치고 나가고 있고 성수도 2위.
지금 나무에도 많은 선수, 다수의 선수들이 부딪혔던 것 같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생각보다 약간은 거리 차이가 좀 있는 느낌이긴 한데 이게 따라가다 보면 서로 드랩거리는 좀 나오긴 할 것 같아서 자, 1랩에서는 적당히 눈치 싸움하면서 약간 테스트 정도만 해야겠죠?
너무 크게 멀어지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네.
가오리 선수가 지금 너무 인코스 있다가는 부딪힐 수 있으니까 몸싸움하면서 밀어내려고 한 거예요.
오, 오, 오.
현명한 판단이었습니다.
근데 언급해 주셨던 것처럼 이거 약간 나무 구간에서 본 상황이 있었는지 강민 선수가 생각보다 거리가 좀 있다는 게 의외이긴 하네요. 약간 실수.
이거 어차피 선두권에 많이 뭉쳐있기 때문에 두 번째 랩에 또 나무 구간 한번 봐야겠는데요.
자, 이거 그래도 한 번 더 빌드 꼬였을 때 커팅하는 정우 선수가 회복력이 나쁘지 않았거든요. 어쩔 수 없이 부스터 타는 거고요.
아!
자, 강민도 점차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아, 이거 무리해서 정우 선수가 계속 순위는 탔거든요.
네. 2, 3위가 지금 부스터 상황이 좋지 않아서 감속이 걸립니다.
커팅? 아, 이거 약간 커팅하면서 역방향 게이지 타이밍 안 맞아서 오히려 가오리가
오, 다
그렇죠.
멀어졌어요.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2, 3위가 방금 부스터가 꼬여서 모아야 되는 상황이었고 이렇게 되면 4, 5, 6이 붙을 수밖에 없죠.
자, 이렇게 되면 생각보다 붙었고 뒤쪽에서 본 선수가 압박을 런필모 선수에게 먼저 줄 것 같거든요. 런필모 선수가 가오리에게 따라가는 것보다 이게 더 빨라요.
자, 드래프트 타이밍 보고 인코스 들어갈지 말지 쫑 선수가 판단하겠죠?
자, 2위 싸움 이거 잘 올라왔는데 우선 가오리 선수에게 드랩 받고 올라가는 런필모.
아, 라인 지켜야 됩니까?
와,
가오리를 제쳐냅니다.
또 1대1 싸움 됐어요.
자, 이러면 마지막에 이 구간에서 감속 관리 괜찮고 이거 드랩이 터져도 따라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마지막 라인 싸움 지켜내는
와, 런필모!
와!
런필모.
그리고 쫑 선수도 3위로 들어왔기 때문에 5포인트 획득은 하거든요. 아, 40포인트에 단 1포인트가 모자라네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런필모 선수가 순간적으로 1위를 연속했기 때문에 꽤 많이 포인트가 올라갑니다.
맞습니다.
오, 단순히 뭐 직행 정도가 아니라 이건 쫑 선수의 기록도 넘볼 수 있겠는데요.
꽤 압박 주는 거죠, 이렇게 되면.
한 두 트랙 이상 달려야 되니까.
자, 지금까지는 사실 종 선수가 1위를 달려나가고 있긴 합니다만 말씀해주신 대로 런필모가 지금 확 따라잡았어요.
네, 꽤 많이 포인트를 쌓아가는 상황이고 언급해 주셨던 것처럼 40포인트대가 아직도 안 나왔습니다.
네.
이러면 런필모 선수가 과연 북미를 고를 것인지, 예, 예전에는 좀 이렇게 골랐다가 선택했다가 안 되는 경우들이 좀 있어서 부담이 됐을 텐데 약간 궁금해집니다.